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백오 회차 강남 성모병원으로 지금 진료받고 치료하시러 지금 출발하고 계십니다. 불빛이 반짝거리는 법무부 차량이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탑승하신 차량입니다. 우리 대통령님께서 네, 오늘 강남 성모병원으로 정기 진료와 치료를 받으시러 지금 출발하고 계십니다. 네. 네, 강남 성모병원으로 백다섯 번째 네, 정기 치료받으러 지금 출발하고 계십니다. 네, 지금 차량 예, 구치소 입구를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십이월 구일 악몽의 그날이 떠오른다. 내 심장이 찡하게 저려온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은 박근혜 대통령이 국회에서 불법 사기, 탄핵되는 부끄럽고 불행한 날이었다. 박근혜 대통령 한 개인의 탄핵을 넘어 대한민국 탄핵이고 자유민주주의 탄핵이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은 해방 이후 가장 수치스러운 국치일이다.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한일합방 공표한 날을 역사에서는 경술국치라고 부른다. 한일합방의 매국노, 배역적인 친일파 이완용을 비롯한 일당들이 조국의 가슴에 칼을 꽂았다. 마찬가지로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은 반역자 배신자들에 의해 박근혜 대통령 등 뒤에 비수를 꽂고 대한민국 국회에 도끼를 찍은 날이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 주년, 대한민국 탄핵 사 주년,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우파 괴멸 사 주년이 곧 다가온다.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감금, 영어의 몸이 된 지 사 년 가까이 다가오지만 박근혜 대통령 사면이나 석방에 대해서 문재인 정권은 눈 하나 끔쩍 않고 있다. 문재인 정권의 악랄한 잔인성을 보여주는 자화상이다. 십이 십이 반란과 오일팔 광주 사태로 수백 명의 생명을 앗아간 책임자 전두환 전 대통령은 내란죄, 반란죄, 뇌물죄로 사형을 선고받았고 십이 십이 반란과 수천억의 뇌물죄로 노태우 전 대통령은 이십이 년을 선고했으나 두 대통령 모두는 이 년 만에 특별사면 석방되었다. 그런데 재판 기록에 뇌물 한 푼도 받지 않은 박근혜 대통령은 궁예의 관심법과 듣도 보지도 못한 경제 공동체로 묶어서 이십 년을 때리고 어언 사 년이 되었지만 잔인한 문재인은 아직도 돌부처처럼 꼼짝도 하지 않고 있다. 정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비극이다. 얼마 전 중진 국회의원의 말이 새삼 떠오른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불행한 대한민국이 될 것 같다. 한 명의 대통령이 동시에 감옥에 갇혀있는 날이 곧 올 것이다. 정말 수치스럽고 불행한 나라가 될 것 같다. 문재인 씨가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보다 수백 배, 수천 배 더 많은 악행을 범했는데 그냥 조용할 수가 있겠는가?
더 가가는 언론 보도에 의하면 국민의힘 김종인이는 십이월 구일에 두 대통령에 대해서 대국민 사과를 한다고 하는데 도대체 뭘 사죄한다는 것인지 정말 경악스러운 작태가 아닐 수 없다. 특히 박근혜 대통령은 불법 사기 탄핵이고 돈 한 푼 받지 않은 가장 깨끗한 대통령인데 아무런 증거도 없이 적폐청산이란 미명하에 복수의 활극을 벌이고 구속재판을 했는데 무엇을 가지고 사죄를 한단 말인가. 박근혜 대통령 특별 사면이나 석방 건의는 못할 망정 상식도 없이 망령을 부리는 국민의 짐당에게 우리는 오히려 반드시 책임을 물을 것이다. 박근혜 대통령님과 보수 우파 국민들의 가슴에 대못을 치는 저자들이 잔인한 문재인과 무엇이 다르단 말인가. 얼마 전 추미애는 윤석열 검찰에 대해 양심 고백을 했다. 첫째, 전직 대통령, 전직 총리, 전직 장관도 가혹한 수사 활극의 희생이 되고 말았다는 뜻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수사 활극을 벌였다는 고백이다. 둘째, 인권 침해를 수사해야 할 검찰이 오히려 인권 침해를 저지르고 특검 수, 검찰 수사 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인권 침해는 말할 수 없이 가혹하고 잔인했다. 셋째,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검찰 수사가 진실과 사실에 입각하지 않고 법에 맞지도 않는 스토리가 진실인 양 짜맞추기 수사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가혹하게 자행되었다. 넷째, 이미 법정에서도 유죄가 예단되어 만신창이가 되는 수사 활극을 자행해왔다. 박근혜 대통령을 법정에서 범죄자 확정자로 만들기 위해 재판 과정을 전 세계로 방송하여 내보내는 제이의 살인 행위를 자행했다. 다섯째, 그런 가혹한 수사를 하고도 검찰 조직 내에서는 부패 척결, 거악 척결의 상징으로 떠올라 승진 출세의 가도를 달려온 윤석열은 서울중앙지검장으로 발탁되었고 적폐청산의 이름 아래 수많은 전직 장관과 대법원장 판사들을 구속시킨 공로로 대검찰청 총장으로 승진되었던 것이다. 여섯째, 수사와 기소의 잣대를 고무줄처럼 임의적으로 자의적으로 쓰면서 어떤 민주적 통제도 거부하는 검찰이다. 이는 박근혜 대통령의 수사와 기소를 엿장수 마음대로 자의적으로 사용하여 구속시킨 것이다. 박근혜 대통령을 사 년 가까이 불법 감금시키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대한민국이다. 이제 바야흐로 세 명의 대통령이 감옥에 동시에 갇혀있는 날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대한민국의 불행이다. 죽어도 오고 마는 세 명의 대통령이 동시에 감옥에 갇혀있는 내일이 두렵고 끔찍하다. 이규태.
자 간방 군몰꾸지 신락 같은 인내 몸이 인내 몸에 병이 들어 불은 언니의 어머니일세. 찬언니의 냉수로다 일가 친척이 많다더니.
우리 서로를 위하고 우리 서로를 믿으며 하나의 마음이 되어 지금 여기 다시 지나온 길에 서서 우리 손잡고 걸으면 당신은 아름다운 모습으로 내 곁에 변함없이 아, 지나온 날들도 아 다가올.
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예, 오늘 강남 성모병원에 백다섯 번째 예, 통원 치료하러 아, 다녀오시고 계십니다. 예, 지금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탑승하신 차량이 예, 이곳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불빛이 반사돼서 잘 안 보이는데요. 네, 지금 예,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탑승하신 차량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이 차가 바로 법무부 차량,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탑승하신 차량, 네, 지금 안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네. 백다섯 번째 강남 성모병원에 통원 치료하러 아, 다녀오시고 계십니다. 예, 차량이 지금 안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백다섯 번째 강남 성모병원에 정기 통원 치료 어, 다녀오셨습니다. 네, 차량이 지금 완전히 안으로 진입을 했고요. 네, 박근혜 대통령님 차량을 경호했던 의왕경찰서 어, 차량들이 예, 지금 네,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님 탑승하신 차량을 예, 경호했던 의왕경찰서 차량들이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대통령님 예, 들어오셨습니다. 예, 완전히 게이트 문은 닫혀 있고요. 예, 박근혜 대통령님 음, 강남성모병원의 백다섯 번째 정기 통원치료 다녀오셨습니다. 아, 오늘은 다른 날보다 좀 일찍 예, 들어오셨습니다. 예. 네, 의왕경찰서 어, 차량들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어, 차량을 어, 경호했던 의왕경찰서 차량들이 어, 지금 돌아갔습니다. 이제 아, 여기 나온 의왕경찰서 예, 경호팀들도 이제 돌아갈 시간이 다 됐습니다. 네. 대통령님께서 어, 일단 예, 무사히 다녀오셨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여기서 종료하고 방송 종료하고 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에, 목요일날, 예, 목요일날 박근혜 대통령님 어, 병원 가실 때 다시 화면 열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어, 이만 어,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내일을 위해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영원한 우리 내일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제작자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우리 함께 걸어가요.
채널 구독은 언제나 무료입니다.
아름다운 우리의 내일을 위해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